자, 여기 정말 재미있는 게 있어요. 스키를 탈 때, 전기를 다룰 때, 아니면 심지어 인공지능을 가르칠 때에도 말이죠. 똑같이 적용되는 어떤 비밀 규칙이 있다면 어떨 것 같아요? 오늘은요, 전혀 달라 보이는 이 모든 세상들을 하나로 꿰뚫는 아주 근사한 아이디어 하나를 함께 파헤쳐 볼 겁니다.
자, 이걸로 한번 시작해 봅시다. 여러분이 지금 스키를 타고 산 꼭대기에 서 있다고 상상해 보세요. 어떻게 하면 가장 빠르게 쌩하고 내려갈 수 있을까요? 음, 당연히 가장 가파른 길을 따라 내려가야겠죠. 그런데 참 신기한 건 그 가장 가파른 길이 높이가 똑같은 평평한 길, 우리가 지도에서 보는 등고선 있잖아요. 그거랑 항상 직각을 이룬다는 거예요. 왜 그럴까요? 왜 하필 직각일까요? 이 간단해 보이는 질문 속에 물리학과 에이아이를 관통하는 진짜 놀라운 원리가 숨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여정은 이렇게 될 겁니다. 먼저 제 생각, 그러니까 천재 물리학자 파인만의 아주 간단한 비유에서 시작해서요. 이게 어떻게 우주의 법칙이 되고 또 어떻게 에이아이의 학습 비밀이 되는지 살펴볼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엔 모든 것의 근본인 기하학의 눈으로 이 아이디어를 들여다보면서 마무리를 할 겁니다. 정말 멋진 여행이 될 거예요.
자, 첫 번째 목적지입니다. 제 머릿속으로 한번 들어와 보시죠. 저는요, 아무리 복잡한 문제라도 항상 가장 단순하고 어떻게 보면 당연해 보이는 사실에서부터 시작하는 걸 좋아하거든요.
잠깐만요. 지금부터 복잡한 수식이나 어려운 단어는 다 잊어버리세요. 그냥 상상만 하는 겁니다. 여러분 앞에 커다란 철판이 하나 있어요. 근데 이 철판이 어떤 곳은 아주 뜨겁고 또 어떤 곳은 차갑습니다. 그리고 그 위를 작은 개미 한 마리가 아장아장 걷고 있어요.
이 개미가 꽤나 똑똑한 친구라서 너무 뜨겁거나 추운 건 딱 질색이었어요. 그래서 결심했죠. 아, 나는 온도가 정확히 섭씨 오십 도로 똑같은 지점들만 이어서 걸어야겠다? 이렇게요. 온도가 변하지 않는 길, 이걸 멋진 말로 등온선이라고 부르죠.
자, 이제 제가 아주 바보 같은 질문을 하나 해볼게요. 이 개미가 자기가 딱 정한 그 오십 도짜리 길을 따라서 한 걸음 한 걸음 움직일 때 온도는 과연 얼마나 변할까요?
맞아요. 당연히 영이죠. 애초에 온도가 변하지 않는 길로 가기로 약속하고 출발했으니까요. 하하, 바로 이겁니다. 이 지극히 당연한 사실, 이게 모든 것의 출발점이에요.
그럼 여기서 중요한 개념 하나만 딱 짚고 넘어갑시다. 바로 그라디언트라는 녀석이에요. 어렵게 생각할 거 없어요. 그냥 철판의 모든 지점마다 온도를 제일 빨리 높이고 싶으면 이쪽으로 가! 라고 외치는 작은 화살표가 있다고 상상해보세요. 그 화살표가 바로 그라디언트입니다. 가장 가파른 오르막길을 알려주는 이정표 같은 거죠.
자, 이제 모든 조각이 맞춰집니다. 한번 생각해 보세요. 만약 온도가 변하지 않는 길이 온도가 가장 빨리 뜨거워지는 길과 비스듬하게 만난다면 어떻게 될까요? 그러면 내가 그 길을 따라갈 때 내 발걸음의 일부가 온도를 높이는 데 쓰이게 되겠죠? 그럼 온도가 변하잖아요. 이건 온도가 변하지 않는다는 우리 처음 약속과 완전히 모순되는 상황이죠. 그러니까 이 두 길은 서로에게 전혀, 아주 조금도 영향을 주지 않아야만 해요. 방법은 딱 하나, 바로 수직이 되는 것뿐입니다. 이건 논리적으로 그럴 수밖에 없는 거예요. 자, 이 명쾌한 개미 이야기를 가지고 이제 진짜 물리학의 세계를 한번 가보겠습니다. 이 단순한 이야기가 어떻게 우주를 설명하는 법칙으로 변하는지 한번 보세요. 이게 정말 놀라운 부분인데 단어 몇 개만 바꾸면 물리학의 세계와 정확히 똑같아집니다. 제가 말한 뜨거운 철판은 물리학자들이 말하는 에너지 언덕 같은 거예요. 개미가 걸었던 온도가 일정한 길은 높이가 같은 등고선, 즉 등포텐셜선이 되는 거죠. 그리고 온도가 가장 뜨거워지는 방향, 그라디언트는 뭘까요? 바로 공을 가장 가파르게 아래로 끌어당기는 힘의 방향과 연결됩니다. 자, 에너지 언덕의 등고선을 따라서, 즉 높이가 변하지 않는 길을 따라 움직인다고 생각해 보세요. 높이 변화가 없으니까 에너지 변화도 당연히 영입니다. 물리학에선 이걸 힘이 아무런 일도 하지 않았다고 표현해요. 힘이 일을 하지 않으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네, 힘이 작용하는 방향, 즉 가장 가파른 내리막길과 정확히 수직인 방향으로 움직여야만 하는 거죠. 등고선을 따라서요. 결국 보세요. 제 개미 이야기와 똑같은 결론에 이르렀잖아요. 최대 변화의 방향과 변화 없는 방향은 수직이다. 이건 그냥 수학적인 트릭이 아니라 자연이 작동하는 방식 그 자체인 겁니다.
좋아요. 이제 물리 세계에서 잠시 벗어나서 디지털 세계로 넘어가 볼까요? 인공지능을 만드는 프로그래머들은 이 원리를 어떻게 쓰고 있을까요? 아주 기가 막히게 쓰고 있죠.
질문을 살짝만 비틀어 볼게요. 우리가 내려가야 할 산이 에너지 언덕이 아니라 인공지능이 저지르는 실수나 오류로 만들어진 산이라면 어떨까요? 바로 여기서 경사하강법이라는 에이아이 학습의 심장 같은 아이디어가 나옵니다. 에이아이는 처음엔 성능이 엉망진창이죠. 오류산의 아주 높은 곳에서 시작하는 거예요. 그리고 가장 빨리 똑똑해지기 위해, 즉 산을 내려가기 위해 그라디언트의 반대 방향으로 계속해서 한 걸음씩 내려갑니다. 우리가 산에서 가장 가파른 내리막길을 찾는 것과 완전히 똑같아요.
그럼 이 오류산에서 등고선은 뭘까요? 아하, 바로 헛수고의 길이죠.
그 길을 따라서 아무리 움직여봤자 에이아이의 성능은 전혀 나아지지도 나빠지지도 않아요. 그러니 가장 효율적으로 똑똑해지려면 어떻게 해야겠어요? 당연히 이 헛수고의 길과 수직인 방향으로 가장 가파르게 내려가야 하지 않겠어요? 이것이 바로 에이아이가 학습하는 비밀 경로의 정체입니다.
자, 물리학과 컴퓨터 과학을 둘러봤으니 이제 마지막으로 모든 것의 근본으로 가봅시다. 순수 수학, 즉 기하학의 눈으로 이 현상의 본질을 한번 들여다보자고요. 수학자들은 이런 식으로 생각해요. 아무리 복잡하게 구불구불한 곡선이라도 아주 아주 가까이서 현미경으로 들여다보면 결국엔 뭘로 보일까? 그냥 직선처럼 보인다, 이거죠. 이 작은 직선 조각 위에서는 모든 게 간단해집니다. 변화가 없는 방향은 이 직선을 따라가는 길이고 가장 큰 변화는 당연히 이 직선과 수직으로 뻗어나가는 방향이겠죠.
여기서 로저 펜로즈 같은 사람은 한 차원 더 나아갑니다. 우리가 지금까지 얘기한 이 모든 것을 삼 차원 공간에 그려진 진짜 산으로 상상해 보라는 거죠.
이 아이디어는 그림으로 보면 훨씬 더 명확해져요. 등고선은 수평인 칼로 산을 싹둑 잘랐을 때 생기는 선이죠. 자, 산의 한 지점에 기울어진 쟁반을 살짝 올려놓는다고 상상해 보세요. 이 기울어진 쟁반 위에서 높이가 변하지 않는 유일한 길은 아까 그 수평선과 만나는 길뿐이에요. 그쵸? 그렇다면 가장 가파른 오르막길은 어디일까요? 당연히 그 수평선과 직각인 방향이죠. 보세요. 복잡한 계산 하나 없이 그림만으로 증명이 끝나버렸어요. 이건 모든 부드러운 표면이 그냥 태어날 때부터 가지고 있는 당연한 기하학적인 사실인 겁니다. 자, 이제 우리의 긴 여정을 마무리할 시간입니다. 물리학, 인공지능, 기하학, 전부 다른 세계처럼 보였지만 사실 우리는 계속해서 똑같은 이야기를 하고 있었던 겁니다.
결국 모두가 같은 이야기를 다른 단어로 하고 있었던 거예요. 물리학자가 힘이라고 부르는 최대 변화의 방향을 에이아이 프로그래머는 최적의 학습 경로라고 부릅니다. 물리학의 등포텐셜선은 에이아이에겐 헛수고의 길이었고 스키어에겐 그냥 등고선이었죠. 이름과 비유는 다 다르지만 변화가 없는 길과 최대 변화의 길이 서로 수직이라는 핵심 관계는 절대로 변하지 않았습니다.
오늘 우리는 하나의 간단한 질문에서 시작해서 여러 천재들의 눈을 빌려 세상을 바라봤습니다. 그 결과 전혀 달라 보이던 분야들이 사실은 같은 언어로 이야기하고 있다는 걸 알게 됐죠. 어쩌면 우리가 아직 발견하지 못한 수많은 진실들도 이렇게 그저 관점을 살짝 바꾸는 것만으로 우리 앞에 모습을 드러낼지 모릅니다. 정말 신나는 일 아닌가요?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